요 보시면 간접 조명은 여기 딱 벽을 때리고 있는데 여기도 한 절반 정도, 테이블 절반 정도는 조도가 확보되어 있는데 보면 광원이 안 보이죠? 자, 이게 바로 이 씨씨티 이칠오이 멀티 사각 그릴라이트의 특별한 장점이죠. 여기 매직패드 에스원 플러스, 에이치원 프로 스위치, 무선 노브 스위치 에이치원, 이 세 가지로 저 조명을 제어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로 자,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자, 잘 되죠? 자, 눌러볼게요. 꺼지, 어휴, 켜지고. 자, 밝기 조절 해보겠습니다. 자, 밝기 조절 되죠? 자, 밝기 올려볼게요. 자, 잘 되죠? 그리고 색 조절. 자, 노르스름해지죠? 이것도 밝기 낮추고 이렇게. 아, 무거워. 그리고 색온도 조절도 얘로 가능하죠. 아, 무거워서 계속 내려가네요. 색온도 조절. 자, 다 잘 되죠? 그리고 끄기, 켜기 다 된다. 그거죠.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자, 여기 요 보시면 간접 조명은 여기 딱 벽을 때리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도 한 절반 정도, 여기 절반, 여기 테이블 절반 정도는 조도가 확보되어 있는데 보면 광원이 안 보이죠? 자, 이게 바로 이 씨씨티 이칠오이 멀티 사각 그릴라이트의 특별한 장점이죠. 아, 먼지가 좀 있네. 아무튼 제가 요렇게 좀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해놓고, 여기 매직패드 에스원 플러스, 에이치원 프로 스위치, 무선 노브 스위치 에이치원, 이 세 가지로 저 조명을 제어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렵지 않고 너무 쉽게 간단한 설정만으로도 요걸로 저 조명을 제어할 수 있다. 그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에이치원 프로 스위치, 이거를 아까 보여드렸던 그릴라이트 그거랑 연결해 볼게요. 이건 빨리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쉽다는 거를 강조할 수 있도록. 자, 장치, 요건 치우고, 자, 에이치 원 Pro 스위치 이 구짜리, 자, 요거, 그리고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그리고 장치 설정. 자, 마스테크 십구 정상 부하인데 스마트 로드로 바꾸고, 요거, 그리고 체크, 확인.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꺼지고 켜지고, 보이죠? 자, 이걸로 자, 요렇게 잠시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꺼지, 켜지고 꺼지고. 자, 제가 설정을 좀 잘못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자, 스마트 로드에서 요거만 설정했어야 되는데 요거까지 같이 돼 있네요. 요거는 뺐어요. 자, 확인. 즉, 보셨다시피 원하는 조명을 선택하고 뺄 수도 있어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것만 켜지네. 자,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로 자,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자, 잘 되죠? 다시 켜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무선 노브 스위치 에이치 원 이걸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빠르게 가야죠. 자동화, 자동 실행, 플러스 트리거 조건 추가, 장치. 자, 요거 한번 누르면은 자, 장치, 요거 켜기 슬래시 끄기. 자, 요렇게 하고 한 개 더. 이거는 자, 자동화 설정을 좀 바꾸는 식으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미 쓰던 거 하려고 하니까 힘드네요. 자, 자동 실행해서 자, 회전, 회전할 때 밝기 조절, 요거를 삭제, 요거를 이거 회전하면 밝기 조절, 저장, 누른 채로 회전, 이거는 이거를 삭제하고, 자, 이건 색온도 조정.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놨어요. 한번 해볼게요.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자, 또 이거 들어서 보여드려야지. 아이고. 자, 눌러볼게요. 꺼지, 어휴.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자, 밝기 조절 해보겠습니다. 자, 밝기 조절 되죠? 자, 밝기 올려볼게요. 자, 잘 되죠? 그리고 색 조절. 자, 노르스름해지죠? 이것도 밝기 낮추고 높이고, 그리고 부드럽게 끄고 켜고. 자, 다시 주광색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거 보여드렸고, 이제 또 보여드릴 거, 이 매직패드 에스 원 플러스, 요걸 또 보여드려야죠. 매직패드 에스 원 플러스는, 자, 요거를 장치카드 전등으로 이름이 되어 있는데 이걸 좀 바꿔줘야 돼요. 그릴 십이 구로 바꿀게요. 그릴 십이 구 알아보기 쉽게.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매직패드 에스 원 플러스 여기서 들어가서, 어, 장치 설정 가서 한번 홈 위치 동기화 한번 딱 눌러주고, 자, 그리고 자, 매직패드에서 이제 홈보드 관리, 그리고 이쪽 가서 카드 추가, 아, 장치, 이 장치에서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릴 십이 구 어딨냐? 제가 너무 정리를 안 해서 좀 그렇지만, 자, 여기 그릴 십이 구 여기 있죠. 이거 선택, 자, 적용, 저장. 자, 그러면 이제 그릴 십이 구가 여기 화면에 떴을 거예요. 여기 있네. 자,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릴 십이 구 이 매직패드 에스 원 플러스 화면으로 끄고 켜고 되죠. 이거 세워서 보여드려야 되나? 아씨. 끄고 켜고 되죠. 근데 단순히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꾹 길게 눌러서 카드 스타일 변경, 여기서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전 가장 큰 거, 어우, 다시 다시 자, 안 보였네요. 자, 카드 스타일 변경을 해서 어씨, 자, 이렇게. 원래는 요거였는데, 가장 작은 거였는데 이거를 카드 스타일 변경 요로 해서 가장 큰 거 요걸로 바꾸면 얘가 커져요. 그리고 요렇게 밝기 조절 되죠. 자, 이제 좀 돌리고, 아이, 밝기 조절 요걸로 제어가, 아유, 제어가 가능하고, 이렇게. 아, 무거워. 그리고 색온도 조절도 얘로 가능하죠. 아, 무거워서 계속 내려가네요. 색온도 조절. 자, 다 잘 되죠. 그리고 끄기, 켜기 다 된다. 그거죠. 밝기, 색온도, 밝기, 중간, 중간 다 되죠. 어, 뿐만 아니라 뭐 할 수 있는 게 이 매직 패드로는 정말 많죠. 예를 들어서 안 보이시겠지만 이거 커튼 열림 하면 싹 올라가고, 아, 블라인드지. 커튼이 아니고 블라인드. 이런 것도 다 되고, 자, 닫힘 하면은 되고, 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기기들 모두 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도 한번 구경하시죠. 아, 이쁘다. 자, 아무튼 요거 여기 떠 있는 모든 기기들이 아카라 기기거든요. 그걸 모두 제어할 수 있다. 그게 큰 장점이죠. 지금 아, 여기 있네. 테스트 룸 조명. 지금 여기 있는 방, 이것도 당연히 이렇게 제어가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